술과 여자, 술과 남자 같이 가잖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사신당 복자언니입니다.
오늘은 원숭이띠인가요?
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원숭이띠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우리 원숭이띠 성격을 먼저 좀 알아볼게요. 성격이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활발해요. 남들과 교제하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이 주위에 많아요. 항상 따른다? 근데 항상 외롭고 고독해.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사람들이 많아도 외롭고 없어도 외롭고 항상 외롭다라는 마음을 항상 지니고 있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또 장점은 모든 일을 추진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주어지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건 있는데 중요한 건 끝에가 좀 흐지부지해져요. 너무 처음에만 조금 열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만 고치시면 좀 좋으실 것 같고, 항상 그냥 부지런해요. 부지런하시고 모든 일에 내 몸을 사리지 않는다. 살신성인? 이것도 맞는 표현이실 것 같아요. 그러면 2023년도 계묘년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좀 알아볼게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2022년도에 악삼재였죠. 그래서 많이 힘드신 분이 많았는데요. 2023년도에는 2022년도에 해결을 하지 못하신 일들, 그게 이어져서 해결을 해야지만이 그래도 평균을 유지할 수 있다, 현실을 유지하면서 내가 운을 받을 수 있다라고 나오시는데요. 그러니까 매듭을 지셔야 돼요. 그 운이 넘어오면서 매듭 짓지 못한 일로 인해 내가 발목이 잡힌다든지 운세가 나아가지 못하고 자꾸 주춤주춤 멈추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해결을 못하시고 넘어가시게 되면 삼재가 끝나실 때까지도 2022년도에 일이 넘어서 넘어서 나의 발목을 잡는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금전의 수, 때론 노력의 대가를 못 받는다, 누군가에 뺏기거나 손해를 본다, 이런 운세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2023년에도 조금 힘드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2023년도 계묘년에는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무리한 투자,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지 않게, 주머니에서 나가면 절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2023년도에는. 그러니 남의 말도 조금 잘 안 들으셔야 돼요. 근데 이럴 때는 꼭 귀가 얇아져서 듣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리한 뭐 주식 투자를 하시게 된다든지 아니면 뭐 영끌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막 끌어들여서 어떻게든 투자를 해서 그걸 복구를 하려고 하는데 복구가 되지 않아요. 이럴 땐 주색에 빠지기 좀 쉽거든요. 왜냐면 힘드니까 술과 여자, 술과 남자 같이 가잖아요. 그게 주색인데 패가망신을 할 수도 있고 부부의 이별, 가정 불화가 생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현재에 충실하면 되는 건가요?
이걸 현실에 충실을 하셔야 돼요. 하시면 좋죠. 근데 이제 또이 아시나 또이 항상 그 평균 여기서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원숭이띠 분들은 활동량이 굉장히 많아져요. 활동량이 많아지기는 하지만 책임감만 커지고 지지부진해. 내가 갖고 오는 게 없어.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2022년도에 일을 매듭을 짓고, 그때 매듭을 못 지신 분들 매듭을 짓고 해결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듯이 책임감이 너무 강해지고, 그러니까는 겉으로 보여지는 나의 이득이 별로 없다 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현실에 충실하시는 게, 우리 PD님 말씀대로 현실에 충실하시면 그래도 유지하고 2023년도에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원숭이띠들은 2023년도에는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건가요?
하나도 없냐고 그러시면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대체적으로 없어요. <laughs> 대체적으로 없고, 그래도 너무 의기소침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기회는 분명한 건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 원숭이띠 분들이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의기소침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현재에 충실하시면 그래도 운을 더 받을 수 있다라는 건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용기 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조심하셔야 될 나이는 44살이 되시는 경신생분들, 68살이 되시는 병신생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원숭이띠 분들은 삼재이기 때문에 모두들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2023년도 계묘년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즘 너무 많이 힘든 시절을 보내시고 계시잖아요. 모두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참고 영상 되시길 바라고, 복자는 다음 영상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